십이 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는데 좀 더 열심히 잘했으면 더 성과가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아, 억지로 웃기가 힘든 거요. <laughs> 시민과 함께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 다 극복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저 시민들께 감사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밖에 없습니다. 마음에 담긴 그런 얘기 한마디. 그저 아, 조병돈이 시장 그래도 열심히 했어. 아, 수고하셨어. 어, 이런 말씀 한마디 한마디 마음에 담긴 한마디 들으면 그저 감동적이고 아주 기쁘고 내가 그래도 열심히 하긴 했나 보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아주 고맙게 받아들이곤 합니다. 특전사 이전 문제 때 정말 많이 분노를 했습니다. 그런 그 큰 군부대가 이전해 오면 적어도 이천 시민들과 함께 대화를 좀 나누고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될 텐데 그저 일방적으로 중앙정부에서 특전사 이천으로 이전한다고 발표만 했습니다. 특전사가 들어오겠다고 이제 지정한 자리가 우리 대한 장애인 체육회에서 운동 선수가 훈련하는 훈련시설을 만들기로 계획을 했던 곳이고, 또 십만 평 부지에다가 어린이 마을을 만들어서 어린이를 동반한 어른들도 많이 와서 관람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설이 계획이 돼 있었고요. 그런 부지를 통째로 먹고 들어오겠다고 해서 이천 시민이 분노했던 것이죠. 그런데 마장면 주민들이 이제 현명한 선택을 해서 이제 마장면 주민들과 특전사 군부대 요원들이 다 이제 화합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다. 예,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아주 우리 이천시의 경제를 지탱하는 효자 기업인데 그런 기업들이 우리 이천에 이 증설을 안, 안 한다고 하니까 우리 시민 모두가 아마 가슴이 숯구멍처럼 까맣게 타들어갔던 그런 시기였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때 이제 우리 이천 시민들이 천여 명이 함께 삭발을 하고, 어, 또 과천청사라든지 예, 광화문 청사로 우리가 규탄대회를 하러 올라가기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쟁취를 해냈습니다. 예, 시민들이 그 시-, 함께한 힘이 바로 이천 경제를 크게 번영시킨 그런 계기가, 계기를 만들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난 삼 년 동안 기업 소득세를 우리한테 천육백십일억을 냈거든요. 근데 금년에는 천구백삼억을 금년에 납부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아주 효자 기업이고 정말 이런 기업이 우리 이천에 있다는 것이 요즘에 순간순간이 너무나 행복한 그런 시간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새누리당에서 열심히 했습니다. 정말 시민과 호흡을 같이 하면서 많이 어려운 점을 다 해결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저를 그 좋아하기도 했고, 저도 시민들이 너무 고맙기도 하고, 그렇게 시민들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아왔는데.